참 예수님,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오늘 오전에는 아주 저희 분당에 큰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 현수막 걸려있는 거 보이시겠지만 홍인식 마티아 준신부님께서 45년의 사목생활을 마무리하시고 퇴임하시는 퇴임 기념미사, 퇴임 감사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면 저희 분당은 새로운 주임신부님을 맞이하게 되겠지요. 아마 여러 가지가 바뀔 것이고 그 변화를 아마 제가 제일 앞서서 체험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보게 될 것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세상의 중심은 누구인가? 두 번째, 끝자리에 가서 앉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을 높이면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면 높아진다는 말씀이 무슨 뜻이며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살펴보게 될 겁니다. 오늘은 연중 제22주일이고 이번 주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세상의 중심이라고 하는 주제에 맞춰서 저희가 살펴볼 내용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아마 학창시절에 과학 시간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천동설과 지동설이라는 거. 천동설은 뭐지요? 지구가 세상의 중심이고 모든 천체는 지구를 중심으로 지구의 주위를 돌고 있다라고 믿는 것이 천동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천동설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 데에는 그렇게 믿게 된 기본적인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이런 가설을 믿었던 사람들은 세상의 중심이 누구라고 생각했을까요? 나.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있는 이 지구를 중심으로 온 세계가 돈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 교설이, 가설이 나오게 된 기반에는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 중에 이성을 지닌 존재는 이 지구상에 있는 우리 인간뿐이다라고 하는 기독교 교리를 기반으로 두고 있었고요. 또한 천동설을 따르는 이들은 마음속으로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세상의 중심이며 내가 내 삶을 이끌어가는 주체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면서 마주하게 되는 선택의 순간에 모든 선택과 결정을 내 뜻과 내 주관과 내 기준에 따라 하려고 들게 되는 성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지동설이란 무엇인가? 지동설은 온 우주의 중심은 지구가 아니라 태양이며 지구도 태양의 주위를 빙빙 돌고 있다라고 믿는 것이 지동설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믿는 사람들은 세상의 중심을 누구라고 생각할까요? 나가 아니라 누구? 온 세상을 섭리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느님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기본적인 사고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동설을 따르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당신 뜻에 따라 내 삶을 잘 이끌어 가시도록 주님께 기본적으로 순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순명하는 이유는 하느님께서 나를 만드셨기에 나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시며, 그리고 하느님은 나를 아끼고 사랑하시기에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주셔 라고 믿기 때문에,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와 섭리를 온전히 신뢰하기 때문에 하느님의 뜻을 철저히 따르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지동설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서 드러나는 기본적인 덕목은 겸손입니다. 이 세상이, 내 삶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아 라고 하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겸손이야말로 우리가 오늘 복음에서 되새겨야 할 핵심 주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바리사이의 집에 초대를 받으셔서 그 집에서 식사를 하고 계셨다라고 오늘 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초대받은 식사 자리에 가 보셨더니만 아주 말이 아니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초대받은 사람들 다 바리사이들이었겠죠. 아니면 바리사이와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거나, 그 사람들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다 어느 자리만 보고 있냐면 윗자리만 보고 그 자리에 앉으려고 하더라라고 오늘 복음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만큼 당시 유다인들에게 식사 예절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엄격하고 복잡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식사하는 자리에서 그 식탁의 어느 자리에 그리고 그 식탁에 누구부터 앉을지는 아주 엄격한 규칙에 따라서, 그 규칙이란 그 잔치에 참여한 손님들의 신분과 지위에 따라서 철저하게 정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은 참석한 사람들을 잘 살펴본 다음에 내가 저기쯤 앉으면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그 자리에 가서 앉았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제가 아랫줄에 적어놨지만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뭐가 안 되느냐면 자기 객관화가 안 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사람들 있죠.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가 누구도 알고 우리 아빠가 누구고 내가 누구랑 같이 왜 영화에도 나왔잖아요. 너그 서장 내가 사우나도 가고 밥도 먹고 다 했어! 그랬는데 정작 서장이랑 아무 관계 없었던. 아무튼 중요한 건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기 객관화가 안 됐다는 것이고, 자기 객관화가 안 된다는 건 무슨 뜻이냐? 나의 모습을 실제 나의 모습보다 더 대단하고 잘난 것인 것처럼 착각했다는 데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은 원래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모습보다 더 못나고 더 보잘것없다라고 낮춰보는 경향이 있었다는 뜻이죠. 그랬기 때문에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자 소위 개싸움이 벌어졌던 겁니다. 어디 니까짓 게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그래? 나 같은 사람이 올라가야지 라는 마음 때문에 서로 높은 자리를 두고 다투고 싸움박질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 겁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까지 윗자리에 집착했느냐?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관종기가 있었어요. 높은 자리에 내가 앉아 있어야 사람들 눈에 내가 더 잘 보일 거 아니야. 그리고 사람들 눈에 내가 잘 보여야 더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고 갈 거 아니야. 그래야만 내가 더 영광스럽고 빛나 보일 거 아니야 라는 생각 때문에 그토록 높은 자리에 집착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인간으로서 갖는 품위와 존엄성이 너희가 스스로 애쓰고 집착한다고 해서 높아지는 게 아니야 라는 뜻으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 인간으로서의 존엄성과 가치는 그렇다면 누구에 의해 결정되느냐? 바로 너희를 창조하신 분, 너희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느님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니 나 스스로 나를 높이려고 애쓰지 말고 내가 하느님 보시기에 어떤 사람인지를 철저하게 성찰하면서 하느님의 뜻에, 하느님의 처분에 따르도록 해야 한다. 그 순명, 겸손이야말로 우리가 지녀야 할 기본적인 덕목이다 라는 이야기를 오늘 복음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그 자리에 있던 바리사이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의 시작점은 바로 이 말씀이었어요. 초대를 받거든 끝자리에 가서 앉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사제라고 하는 특수성 때문에 신자분들이 함께 어디에 밥을 먹으러 가면 꼭 <laughs> 안쪽 자리, 꼭 가운데 자리에 저를 자꾸 앉히려고 하셔요. 저는 울렁증이 있어요, 저 센터 울렁증이 있어요 라고 아무리 말씀드려도 어떻게든 저를 가운데 앉히시려고 하는 경향들이 어르신들은 물론이고 얘들한테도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대로 끝자리에 앉는 것도 참 쉽지가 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제가 지금이야 이런 생각을 하지만 어느 순간 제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해서 그런 대우를 받는 걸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하면 저도 어느 순간 바리사이들처럼 끝자리가 아니라 첫 자리를 찾아가는 사람의 모습으로 변화해 가겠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 겁니다. 이 세상의 주인공은 나야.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걸 세 글자로 표현한다면 아마 나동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를 중심으로 세상은 돌아가. 내가 없으면 아무 의미 없어. 그래서 어떤 모습을 갖고 있느냐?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나를 최대한 대단해 보이고 잘나 보이고 높아 보이려고 과대포장하려고 듭니다. 어떤 것들로 그렇게 하느냐? 비싼 브랜드의 옷, 그리고 명문대라고 하는 좋은 학벌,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모두 우러러보는 높은 지위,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많은 재물, 그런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포장하려고 들지요. 그러나 문제는 무엇이냐? 그런 세상의 기준들은 어디까지나 상대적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 봐야 이 세상엔 나보다 더 높은 사람들이 있어요. 꼭. 그렇죠? 내가 아무리 인기가 많아 봐야 이 세상에 나보다 더 잘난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이 정도면 나도 부자야 라고 떵떵거려 봐야 나와 다른 세상에 사는 천상계에 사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속적인 기준들로 나를 과대포장하려고 애쓰는 작업은 결국 자기 비하에 빠지게 되고 나 자신이 얼마나 못난 사람인가를 확인하게 됨으로써 스스로 절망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본적으로 지녀야 할 사고방식은 무엇이냐? 내가 인간으로서 갖는 품위와 존엄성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적인 기준들, 말씀드렸던 것처럼 높은 지위, 많은 재물, 대단한 권력 그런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를 창조하셔서 세상에 보내신 하느님으로부터 그분의 뜻과 섭리와 의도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더 늦기 전에 이제부터라도 나동설에서부터 벗어나서 하느님을 중심으로 하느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야 할 겁니다. 그 첫걸음이 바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끝자리에 앉는 겸손한 자기 객관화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끝자리에 앉아라라고 하는 말씀은 무슨 뜻이냐? 스스로 다른 사람들 앞에서 비굴해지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무엇을 하라고 하는 것이냐면 너 자신을 돌아보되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 안에서 세상의 기준으로 볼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느님의 뜻을 기준으로 너 자신을 한번 돌아봐. 그러면 전능하신 하느님에 비추어서 너 스스로가 얼마나 부족하고 약한 존재인지를 깨달을 거야. 그리고 이 세상은, 그리고 너의 삶도 네가 원하고 바라는 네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느님의 뜻대로, 하느님의 의지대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느냐? 하느님께 제발 제 뜻대로 해주세요라고 고집부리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하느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감히 드높이려는 교만에 빠지지도 않게 됩니다. 아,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시간을 지나보면 지나볼수록 결국 모든 것은 하느님 뜻대로 되는 것이고 하느님 뜻대로 되는 것이 나에게 가장 좋은 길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믿음과 신뢰 속에서 하느님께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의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느님에 비추어서 정말 꼴찌 정도밖에 안 되는 우리가 하느님 앞에서 첫째처럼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을 덧붙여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그림인지 아시겠어요? 이거 몇 년 됐어요. 어떤 모녀가 홈플러스였나 이마트였나 매장에 가서 이제 주차 요원이 자기들을 대하는 태도가 마음에 안 들었대요. 근데 주차 요원은 회사에서 정한 원칙에 따라서 그쪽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주차하셔야 합니다. 라고 안내했는데 당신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너무 기분 나쁘다며 저렇게까지 했어요. 사과해. 무릎 꿇어. 안 그러면 내가 회사에 정식으로 항의해서 너 자르라고 할 거야. 라고 했던 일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가 자꾸 소리가 나는 걸까요, 이거? 비닐 뜨는 소리가. 갑자기 또 없어지네. 신기하네. 네. 그리고 이 사실이 알려지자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욕을 바가지로 먹었지요. 근데 이 사람들은 왜 그랬을까요? 왜 이 마트에서 일하는 주차 요원을 무릎 꿇리고 사과하게 만들고 왜 그랬을까요?
그렇게 하는 것이 자기 자신을 높이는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높은 자리에 집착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특징은 뭐냐면 자존감이 낮다는 겁니다. 내가 세상의 기준으로 휘둘리지 않고 나라고 하는 존재는 참 소중하고 귀해 라고 하는 기본적인 신뢰를 가지고 있으면 굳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를 신경 쓰지 않는데, 그런 게 없다 보니 세상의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통해서 자꾸만 나 자신이 얼마나 높은지를, 대단한지를 바라보려고 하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사람인지를 직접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나보다 더 못나게 만들어야만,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빛나야만 내가 진짜 진정한 가치를 가진 좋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꾸만 자신을 높이려고 억지를 부리게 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내가 앉아있는 자리가 아, 나는 이런 자리에 앉을 사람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면 자기도 모르게 화를 냅니다. 내가 높은 대우를 받는 게 당연한데, 나는 그 정도로 대단한 사람인데 사람들이 나를 몰라보고 감히 나를 이런 식으로 대해 라는 거를 참지 못하고 분노하고 그 분노를 누군가에게 폭력적인 방법으로 쏟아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에 비해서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보여드린 네 가지 그림은 누구를 그린 걸까요? 프란치스코 교황님이십니다. 이 엄청나게 화려하고 높은 교황좌에 굳이 앉지 않으시고 누구나 교황청에 오는 손님들이 앉는 일반적인 자리에 앉겠다고 하셨고요. 교황님이 타시던 차는 이태리에서도 경차 중에서도 아주 오래된 고물차, 덜덜덜덜덜 거리는 차였어요. 근데 교황님이 되면 기본적으로 의전 차를 타게 되어 있는데 굳이 나는 그런 차 싫어 라고 말씀하시면서 끝까지 당신이 아르헨티나의 교구장일 때부터 타셨던 차를 타려고 하셨죠. 그리고 교황님께서 가장 중점을 두고 하셨던 일은 교황청의 권위적인 모습들을 없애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의자를 잘라내는 모습으로 이제 비유를 해놨는데 여러 가지 허례허식들, 그리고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한 여러 가지 장식들, 그런 것들을 다 없애고자 하셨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교황님은 늘 낮은 자리에서 사람들을 올려다보고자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제대로 understand, 이해하실 수 있었습니다. Understand가 왜 이해하다인지 아시겠어요?
위에서 내려다보면 머리통밖에 안 보여요. 근데 아래에서 올려다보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모든 모습들이 자세히 똑바로 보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우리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스스로를 억지로 낮추려고 하시고 겸손해지려고 하시고 애쓰셨는데 우리는 그런 교황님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 어떤 교황님보다 존경하고 있고 사랑하고 있지요. 역대 최고로 인기가 많았던 교황님이 바로 프란치스코 교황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리고 내가 하느님으로부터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아주 특별하고 귀한 존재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자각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 세상에서 내가 앉은 자리가 높은지 낮은지 그런 거에 신경 쓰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느님 나라에서 누리게 되는 진짜 행복의 크기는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과 알고 지냈는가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느님과 얼마나 깊은 사랑의 일치를 제대로 맺고 있는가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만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것이 하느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그리고 기쁘게 끝자리에 가서 앉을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사람들은 그런 우리의 겸손한 모습, 하느님의 뜻에 순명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은 참 대단한 사람이구나, 저 사람은 참 인격적으로 성숙한 큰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높아 보이게 고귀해 보이게 되겠지요. 그거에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또 한 가지 원칙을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네가 잔치를 베풀 때에는 오히려 가난한 이들, 장애인들, 다리 저는 이들, 눈먼 이들을 초대하여라. 그들이 너에게 보답할 수 없기 때문에 너는 행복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가 세상살이 하면서 누군가에게 호의를 베풀 때 자기도 모르게 사람들 눈치를 보게 될 때가 있죠. 내가 이만큼 해주면 쟤도 이만큼은 해주겠지. 내가 여기서 이만큼 양보하면 나중에 더 큰 이득으로 돌아오겠지 라는 것들을 계산하고 눈치 봐가면서 하는데, 그렇게 하는 선행은 참된 선행이 아니고 너라고 하는 사람의 가치를 높이지도 못해 라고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미 그렇게 기대하고 바라는 마음 때문에, 그리고 이 세상에서 이미 돌아온 혜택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 때문에 우리가 진정으로 받고 누려야 할 하느님의 축복을 놓쳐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잔치에 초대했던 바리사이들에게는 무엇이 중요했느냐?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과 어울리는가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또한 잔치에 참여하는 손님들의 수준이 곧 그 잔치를 베푼 내 수준이야. 그리고 내가 베푼 잔치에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이 많이 참석하는가가 바로 이 세상에서 내가 얼마나 대단한 명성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야 라는 사고방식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세상에서 소위 잘 나가는 사람들, 돈 많이 버는 사람들, 명성이 있고 인기 있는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애쓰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서 누구랑 어울리셨어요? 세리들, 창녀들, 죄인들, 병자들, 가난한 이들과 스스럼 없이 어울리셨고 그들과 사랑을 나누셨죠. 왜? 내가 나 스스로를 억지로 높이려는 건 아무 소용없어. 그렇게 억지로 만든 나의 명성이라고 하는 건 모래성과 같아서 내가 작은 실수만 해도, 작은 잘못만 해도 언제든 무너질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걸으신 길, 그리고 우리에게 걷기를 바라시는 길은 무엇이냐면, 내가 인간으로서 지니는 품위와 존엄성은 내가 누구와 어울리는가가 아니라 내가 평소에 어떤 덕행을 실천하는가에 달려있어 라는 마음가짐으로 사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과 친교를 맺고 어떻게든 그들과 관련 있는 사람처럼 살려고 애쓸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최대한 하느님께서 가르쳐주시고 알려주신 하느님의 뜻을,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열심히 실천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가르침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과 동일시하셨던 작고 약한 이들, 가난하고 병든 이들, 사회에서 소외된 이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선행을 실천하고 사랑을 함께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하느님 나라에서 내가 큰 사람이 되는 방법, 하느님 나라에서 내가 진정으로 고귀한 사람, 중요한 사람이 되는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마지막 날에 우리는 어떤 보상을 받게 되느냐? 의인들이 부활할 때에 내가 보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누구로부터? 사람들로부터가 아니라 우리를 하느님 나라로 초대하시는 예수님으로부터, 그리고 하느님으로부터 영원한 생명과 참된 행복이라는 진정한 보답을 받게 될 거야. 그러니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어떻게 살아라? 끝자리에 겸손하게 앉아서 작고 약한 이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면서 네가 얼마나 하느님으로부터 사랑받는 고귀하고 특별한 존재인지를 행동으로 삶으로 보여줘. 그러면 돼 라고 우리를 가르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살아가시면서 억지로 나를 드높이려고 하는 모습을 좀 버리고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는 모습으로 살아가셨으면 좋겠고, 내가 얼마나 중요하고 귀한 사람인지 그 가치를 세상에서 찾기보다는 하느님 뜻을 충실하게 따르는 나의 모습을 통해서 찾아보시는 한 주 됐으면 좋겠습니다.